이제는 이 지긋지긋한 나이의 환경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십니까? 이제는 밤낮 돈 벌러 열심히 뛰어다녀도 가족들이 그 수고도 인정해주지 않던 그 모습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리고 이제는 나는 더 이상 아니야 라는 그 패배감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십니까? 이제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짐에서 해방되고 싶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먼저 하시기를 바랍니다. First thing first. 먼저 소중한 것을 하라고, 먼저 소중한 것을 잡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딴 거 하지 않습니다. 말씀과 기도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이렇게 경건하게 살겠다는데 누가 비웃거든 여러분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라고 찬송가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너를 따르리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말씀과 기도로 먼저 서시면 여러분의 가정이 복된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가정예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큐티책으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집에서 가장이 먼저 말씀과 기도로 서시면 아내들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애들은 그냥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왕 교회 다니시고 이왕 저와 더불어 신앙생활 하신다면 그러면 이제는 내 몸 편한 대로 그저 봐주시고 살지 마시고 오직 말씀처럼 내 자신을 연단하며 경건에 이르기에 힘쓰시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말씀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은요, 올림픽 대표 선수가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기 위해서 훈련을 하는 것과 똑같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힘들고 어렵지만 경건은 그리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주일 예배 그 순서지에 칼럼에도 썼듯이 여러분 지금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교회 365일 매일 새벽 기도팀이 있습니다. 여러분 조인하십시오. 금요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여러분 조인하십시오. 이제는 예배 때 힘찬 찬송이 있습니다. 여러분 힘차게 조인하시기 바랍니다. 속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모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거대한 세상의 토네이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절대로 우리 크리스천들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절대 도와주지 않습니다. 거대한 신앙의 역풍이 부는 이 세상에서 내 자신이 하나도 지켜내기가 힘든 이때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을 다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내 가정을 세우시고 내 아내를 세우시고 내 남편을 세우시고 그리고 내 자녀들을 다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젊은 목사가 인생의 대선배님 되시는 여러분들에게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죽기 아니면 까무라치기다. 여러분, 조인하십시오. 우리 화광감리교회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달라지는 모습을 여러분 보시고 함께 여러분도 그 변화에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아직 우리 화광감리교회가 달라진 것을 못 느끼신다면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이 달라지셔야 할 차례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화광감리교회는 세상과 함께 흘러가는 믿음의 삶이 아니라 이제는 세상을 거슬려 올라가서 이기는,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연습하는 천국 공동체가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야고보서 1장 27절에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점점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설교 기억하십니까? 차사순 할머니 959번 떨어지고서 그리고 960번째 운전면허에 합격했던 차사순 할머니를 기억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미국에서 제가 롤모델로 삼고 있는 어느 박사님, 장로님 한 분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보여주시죠. 2003년 2월에 미국인들을 충격으로 몰아넣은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구로 귀환하던 우주왕복선 콜롬비아호가 여러 갈래의 연기로 흩어지면서 폭발하는 장면이 그대로 생중계가 되었었습니다. 모두 텔레비전을 바라보고 있을 때 그 모든 사람들이 정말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 폭발 잔해물들이요, 텍사스주의 곳곳으로 떨어지면서 지붕을 뚫고 병원이며 여러 가정집에 다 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그 7명의 불타는 시신들조차도 갈래갈래 찢기어서 그렇게 공중분해됐었습니다.
9.11의 테러의 후유증에 남아있었던 미국인들이 너무나도 깜짝 놀랐던 그런 일이었었습니다. 혹시 테러는 아니었을까라는 그런 불안에 다시 미국이 휩싸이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인들 또다시 비탄에 잠겼습니다. 당시 이 사건을 바라보던 어떤 과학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그 과학자는 마침내 콜롬비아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그런 가열장치를 개발을 하게 되었고, 그 후 우주왕복선의 정상 비행이 가능해졌었습니다. 이 과학자가 바로 재미동포이신 항공우주 과학자이신 정재훈 장로이십니다. 1977년 미국으로 이민하신 장로님이십니다. 지금도 현직 장로님이십니다. 미국의 한 회사에 입사할 당시 미국에 처음 건너와서 그가 받았던 그 시간당 그 급여는 시간당 4달러 25센트에 불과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장로님이 꿈과 비전을 가지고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해달라고 그렇게 늘 매일같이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22년 후에 그 회사에서 CEO를 맡아달라고 이 장로님에게 요청을 했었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인공위성을 날리는 전 세계의 그 인공위성의 그 모든 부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장로님의 회사에서 만드는 그 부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분의 간증을 직접 들을 수 있었던 기회가 있습니다. 그때 이 장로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무나도 바쁩니다. 정말 세계 곳곳을 뛰어다니고 세계의 유수한 과학자들을 만나고 세계 정상의 사람들을 만나느라 내가 너무나도 바쁩니다. 그러나 내가 빼놓지 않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매일같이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고 매일같이 새벽 기도를 드리는 일입니다. 내가 다른 곳에서 시간을 뺄 수 없기에 내가 자는 잠을 줄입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저는 그 마지막 대목이 너무나도 생각납니다. 내가 다른 곳에서 시간을 뺄 수가 없기에 내가 자는 그 잠자는 시간을 줄입니다라는 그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30대 중반부터 매일 새벽 4시 반이면 일어나서 옷을 갖춰 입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정장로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일이 형통케 되는 것은 하나님께 달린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질 때에 그가 갈 길을 알려주시고 환난 가운데서도 건져 주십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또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세상을 이기는 힘을 주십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장로님에 대한 인생 스토리가 아닙니다. 이 인생 스토리가 바로 내 인생의 스토리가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과 기도만 붙잡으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4달러 25센트의 자리에서 이제는 여러분을 CEO의 자리로 옮겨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콜롬비아의 그 disaster처럼 내 인생의 그 disaster, 내 인생의 그 환난도 하나님께서 풀 수 있는 문제의 해결 방법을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 여러분은 인생의 토네이도를 만나셨습니까? 무작정 바쁘게만 살아가십니까? 내 인생 살면서 여러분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 붙잡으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경건에 이르는 말씀, 경건에 이르는 기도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인생으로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